네, 여러분들, 오늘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, 제가 만들었던 vivarium 근황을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전에 만들었던 스크린 형태의 입체 스크린인데요. 이 친구가 이제 이렇게 두 개를 포개서 이제 은신처처럼 사용하게 됐습니다. 여기에 캐럿이 들어가서 잠자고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게 가로가 백이십 센티미터짜리 그런 넓은 사육장인데 가로 길이가 길어요. 수직 운동하기, 수평 운동하기가 딱 좋죠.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기 진짜 돌이랑 물그릇이랑 함께 이렇게 은신처의 역할을 수행해주고 있죠. 그리고 상자 은신처의 근황도 공개해드리자면, 여기 이렇게 이거는 쿨 존에 배치를 해놨습니다. 여기는 차갑게 몸 식히는데 쉴 수 있게 해주는 은신처고, 여기 이렇게 제가 전에 수태 다 붙여가지고 사용했던 거 비대칭으로 만들었던 은신처가 이곳에 있죠. 이곳은 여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스팟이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는 몸을 따뜻하게 데피게 해주는 용도로 사용하는 은신처예요. 예, 제 킹스네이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살고 있습니다. 전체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돼요. 어, 그리고 여러분들, 은신처는 cool zone하고 hot zone에 동시에 만들어주는 것이 좋아요. 그래야지 이 친구들이 cool zone, hot zone 오고 가면서 그렇게 몸을 덮이고 식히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은신처를 구하시거나 만드실 때는 cool zone, hot zone을 동시에 구하시거나 동시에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